아내가 옷을 샀다고 그러더래요. 아, 그래서 돈이 어디 생겨서 샀느냐고 그랬지. 누가 포켓머니를 주어가지고 무슨 옷을 샀는데 새 옷을 샀죠. 새 옷 샀다는 통역 뭐 선교사가 뿔이 일어났어요. 그거 중고품을 사면은 그만큼 돈을 남겨가지고 선교하는 일에 좀 보탤 수 있을 텐데 차 안에서 부부가 막 티격태격 싸웠다는 이야기를 내하고 하더라고. 그 말 딱 듣고 나는 정말 타락한 목사 중에 하나로 생각이 되어야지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이 위대한 사람하고 내하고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나. 십자가의 뒤를 가급적이면 가까이 따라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을 여러분 옆에 놓고 비교하세요. 그러면 자주자주 내가 얼마나 변질되었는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내가 얼마나 속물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럴 때마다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두 손 들고 다시 방향을 바꾸어 주님 앞으로 달려가야 됩니다.